아서스 갈라진 왕국? 밴시 실바나스. 이때는 밴시 실바나스네. 실바나스 여왕. 뭐 얘네들 맨날 나와. 어?
실바나스 여군주, 와줘서 고맙다.
실바나스 여기서도 통수해? 여기서도 배신하고.
어떻게 오지 않을 수 있겠나? 왠지 몰라도 리치왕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난 다시 내 의지를 되찾았어.
어?
너희 공포의 군주들이 그 이유를 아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배신하는 거야?
리치 왕이 힘을 잃고 있다. 놈의 힘이 계속해서 약해지면 너와 같은 언데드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도 약해지는 것이지.
그러면 아서스는 어떻게 되지? 그의 힘은?
그의 룬검 소리 안에는 강력한 마법이 깃들어 있지만 아서스의 힘 또한 조만간 약해질 것이다.
리치왕 힘이 왜 약해?
필연적으로.
너희는 아서스를 몰아내려 하는군. 내가 도와주길 바라고.
군단은 패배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나스레짐이다. 오만한 인간 따위가 우릴 능멸하게 두진 않겠다. 아서스는 반드시 쓰러져야 한다.
그 충직한 리치 켈투자드는 주인을 배신하진 않겠지.
실바나스.
하지만 너라면
놈을 증오하지. 나에게도 복수할 이유가 있다. 아서스는 내 동족을 살해하고 나를 이런 흉물로 만들었다. 나도 너희의 반란에 함께하겠다. 내 나름의 방식으로 말이야.
뭔가 실바나스 큰 그림 그린 사람이
난 저 여자를 믿지 않는다.
이게
여전히 엘프의 심장을 지니고 있으니 절대 우리 편에 서지 않을 것이다.
성급하게 판단하지 마라. 실바나스의 정신은 여전히 굳건하지만 아서스에 대한 그녀의 증오가 결국에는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동의한다. 자, 결론이 난 것 같으니 축제를 시작하지.
로데론 탈출. 청지기 켈투자드? <laughs> 리치왕에 대한 경고.
발작이 점점 더 심해집니까?
그래, 이제는 힘이 소진되어 전사들을 통제할 수도 없을 지경이다. 리치 왕께서도 어서 노슬랜드에 가지 못하면 모든 게 끝장이라고 경고하셨다.
걱정 마십시오, 폐하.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배도 해안에 대기하고 있으니.
계획이 변경되었다, 아서스 국왕. 너는 아무데도 못 간다.
암살자라니 함정입니다.
넌 여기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다. 네가 그렇게 약해진 덕분에 우리가 네 전사의 대다수를 지배할 수 있게 되었지. 네 통치는 오늘로 끝이다.
죽은 이씨여, 적이 너무 많습니다. 어서 이 도시를 떠나십시오. 저도 어떻게든 빠져나간 후 황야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올 5마리 정도는 세네.
알았다, 리치. 행운을 빈다.
뭐 한 방에
말 조심해라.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서스 키우기 1인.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
켈투자드 주인님의 명을 받들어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저희가 새롭게 부리는 해골 마법사들이 반란군을 물리칠 것입니다.
좋아. 빨리 여기를 벗어나서 여전히 내게 충성하는 다른 자들을 찾아보자. 지금은 모든 병력을 동원해야 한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망자여, 나를 섬겨라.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리치 왕께 영광을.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흥미롭군.
말 조심해라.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기다리는 건 지쳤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 드디어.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괜찮겠군.
망자여, 나를 섬겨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때가 왔군.
계속 오른쪽 뭐야?
아, 드디어.
죽어라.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어둠이 날 인도하시길.
서리하니 굶주렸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지혜가 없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네 능력이 필요하다, 망령이여. 날 돕겠느냐?
저는 폐하를 섬기기 위해 존재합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때가 왔군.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괜찮겠군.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고통을 안겨주마. 아, 드디어.
리치 왕께 영광을.
말 조심해라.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서리하니 굶주렸다. 너희들이 필요하다. 함께 가자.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때가 왔군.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아, 드디어. 지금이다, 서리한. 서리하니 굶주렸다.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공포의 군주의 경비병이 무기고를 지키고 있군. 저들을 돌파할 수 있으면 무기고 안의 시체 수레를 탈취할 수 있을 것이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괜찮겠군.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아, 드디어. 서리하니 네 충성심을 증명하라. 나를 섬기겠느냐?
말 조심해라. 나약한 겁쟁이 같은. 리치 왕을 위하여 드디어 제대로 된 화력을 확보했군. 이제 정문의 방어 병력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오케이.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괜찮겠군. 아, 드디어.
망자여, 나를 섬겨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리한이 굶주렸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서리한이 굶주렸다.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말 조심해라. 지금이다, 서리한. 괜찮겠군.
왜 못 먹어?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서리한이 굶주렸다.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때가 왔군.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때가 왔군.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아, 드디어.
내가 놓치고 온 게 있나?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괜찮겠군. 서리나에 굶주렸다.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여긴가?
아, 드디어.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어디 보자.
괜찮겠군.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아무도 모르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드러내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때가 왔군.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흥미롭군요.
이 시체 더미들도 도움이 되겠군. 사체를 되살리면 병력을 증강할 수 있을 것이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이렇게.
괜찮겠군. 때가 왔군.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아, 드디어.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때가 왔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어둠이 날 인도하시길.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때가 왔군.
작은 왕 도망칠 곳 없다. 죽여, 찢어, 먹어.
망자여, 나를 섬겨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괜찮겠군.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때가 왔군.
무엇을 해야 하나?
그대로 달려와.
지체할 시간이 없다. 어서 탈출로를 찾아야 한다. 다들 정말 고맙다. 그런데 여군주는 어디 있지? 실바나스는 어디 있느냐?
폐하를 찾으라며 저희를 보냈습니다. 저희가 강을 건널 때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강만 건너면 광야에 몸을 숨길 수 있을 것입니다.
수장시켜버려.